내가 누르는 게 나은 것 같아. 자, 뭐 우리 등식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 이제 할 거는 뭐냐면은 등식의 성질이라는 거 생각을 한번 해볼 거야. 자, 등식의 성질입니다. 요거는 어 반드시 암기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오늘 열심히 한번 하면서 꼭 기억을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봅니다. 별표 한 다섯 개 정도 쳐주세요. 이거 알고 있어야지 뒤에 있는 일 차 방정식이든 뭐 이 차 방정식이든 여러 가지 방정식 뭐 또는 뭐 하여튼 일단 수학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등식의 성질이라는 걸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얘기 보겠습니다. 자, 등식의, 등식의 양변에다가 어떻게 돼 있어요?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런 거야. 자, A라는 애랑 B라고 부르는 애가 서로 똑같았어요. 여기다가 같은 수를 한번 더해볼게. 자, 같은 수 C라는 값을 한번 더해볼게. 그러면 A 더하기 C가 될 거고 좌변은 우변도 어떻게 돼요? B 더하기 C가 될 거야. 요놈 둘이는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라고 얘기하는 게 첫 번째 성질이에요. 등식의 성질 첫 번째. 이해돼요? 같은 수를 더했을 때 등식은 그냥 그대로 성립합니다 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등식의 양변에서 뭐라 돼 있냐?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표현되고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어, A라는 애랑 B라는 애랑 서로 똑같았어요. 그때 C라는 어떤 같은 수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C라는 거 같은 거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C 될 거고 좌변은 우변은 어떻게 돼야 돼? B 마이너스 C가 될 건데 요거 두 개는 서로 어떻다고요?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등식의 성질 두 번째야. 안 어렵다, 그쵸? 어, 자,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는 뭐라 돼 있냐면 등식의 양변에다가 같은 수를 곱하여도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 해볼게. 자, A라는 애랑 B라는 애가 일단 서로 똑같다라고 했어요. 양변에다가 같은 수를 곱해보겠습니다. C라는 값을 곱해볼 거야. 자, A 곱하기 C, B 곱하기 C라고 표현되겠지. 두 개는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별표하는 게 치고 보자. 네 번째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등식의 양변을 그냥 같은 수 나누는 거 아니야. 그냥 같은 수 나누는 거 아니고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왜 영은 안 될까?
영 하면 영 되잖아요.
영 하면 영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제 수학을 계속 공부해 나갈 건데 분모에 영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영분의 오라는 숫자 이런 거 있어 없어? 이런 숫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영이라는 값으로 나눌 수는 절대 없다는 거야. 사실 이거잖아. 오 나누기 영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나누기는 뭘로 바꿔야 돼?
곱하기.
곱하기로 바꿔야 되잖아. 그러면 오 곱하기 영분의 일 될 건데 분모에 영 들어가는 숫자는 있다고 없다고?
나.
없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런 숫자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표현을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네. A랑 B랑 서로 같다라고 했을 때 같은 숫자 C라는 걸로 한번 나눠볼게. 자, A 나누기 C, B 나누기 C라고 표현을 할 거야. 두 개는 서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같다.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 C가 영이 아니라고 한다면. 됐어? 나누기는 뭘로 바꿀 수 있죠? 곱하기 A 곱하기 C분의 일, B 곱하기 C분의 일이 서로 같습니다 라는 거지. 곱하기 기호 생략해갖고 쓰니까 C분의 A라는 거랑 C분의 B가 서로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음. 자, 다시 천천히 처음부터 한번 해봅시다. 등식의 성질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등식의 성질 첫 번째.
같은 수를 더하여도 같다.
자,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했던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빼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세 번째 뭐예요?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 네 번째, 등식의 양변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 놈을 이용해가지고 방정식의 해를 구해볼 건데 그게 개념 오 번이에요. 자, 뭐라 되는지 볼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의 풀입니다. 자, 등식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방정식을 x는 수꼴로 바꾸어서 해를 구합니다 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볼게. 봐봐. 엑스 마이너스 육은 이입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는 어떤 방정식이 있어요. 방정식의 해를 구해봐야 되겠다, 그치? 맞죠? 해를 구해볼 건데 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을 할 거야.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좌변에다가 x만 남기고 x는 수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식을 전개를 할 거예요. 정리를 할 거예요. 전개라기보다는 정리한다라고 봐야 되겠다, 그치? 등식의 성질 이용해서. 자, 좌변에 지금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부르는 거에서 x만 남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x만 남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육을 또 빼요.
요 놈이 사라지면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육이라고 부르는 놈이 사라지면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육 사라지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
마이, 마이너스.
아닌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양변에다가 어?
육을, 육을 더하면
그치! 양변에다가 육을 더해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등식은 그대로 성립할 거 아니야. 등식의 성질 첫 번째다, 그치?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좌변은 어떻게 돼요? x만 남을 거고 우변은 얼마가 돼버려? 팔입니다 라고 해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나요? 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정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것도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건 뭐라 돼 있냐면 x 플러스 삼은 팔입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 자, 삼, x만 남기려고 해. 그럼 플러스 삼이라는 애가 사라지면 되겠다, 그치? 삼이라는 거 사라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마이너스
그치? 똑같은 마이너스 삼, 삼이라는 걸 같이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좌변에 남는 거 뭐야? x는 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오,
이 방정식의 해는 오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알아먹겠지요? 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봅시다. 칠분의 x라는 애가 사래요. 칠분의 x라는 애가 사래요. 좌변에 x만 남기고 싶어. 그러니까 칠분의 일이라는 걸 없애야 되겠지요. 칠분의 일이라는 걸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곱하기 칠,
그치? 양변에다가 곱하기 칠을 해버리는 거야. 여기다가도 곱하기 칠이라는 걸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칠, 칠 약분돼서 사라질 거고 좌변에 남는 거 뭐만 남았어요? 그 x는 우변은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입니다.
이십팔,
등식의 양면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거 삼 번 얘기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겠지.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뭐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오엑스는
어, 마이너스 오엑스는 이십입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 이거 그 여러분들 정수 계산할 때 아마 조금 힘들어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자, 뭐만 사라지면 x만 남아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오만 사라지면 되겠다, 그치? 마이너스 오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양변을 뭘로 나눠버리면 되냐면 마이너스 오로 나눠버리면 돼. 근데 사실 나누기 한다라기보다는 곱하기 한다라고 그냥 좀 기억을 합시다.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놈의 역수, 앞에 곱해져 있는 놈의 역수를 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곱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만나서 플러스로 변할 거고 오, 오 약분되니까 좌변에 남는 거 뭐 남았어요? X는, 자, 좌변은 어떻게, 우변은 어떻게 돼요? 우변은? 부호는 마이너스일 거고 이거 두 개 약분되니까 일, 사 되겠다, 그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이런 것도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이엑스는 사입니다. x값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음, 그, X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앞에 붙어있는 요놈 이 있지요.
네.
얘의 역수를 양변에다가 곱하시면 돼요.
이분의 일.
그치? 양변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도 등식은 그대로 성립하잖아. 이분의 일을 곱한다라는 얘기는 두 개에서 이를 나눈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나눠버리니까 x는 얼마가 돼?
X는 이가 돼요.
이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치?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삼분의 일의 x는 칠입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 한번 봅시다. 이거 양변에다가 얼마 곱하면 될까요?
삼.
삼이라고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의 역수 곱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곱해봅시다. 양변에다가 삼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x는
X 이십.
이십일입니다. 등식의 성질 세 번째예요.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그대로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음. 하나만 더 해볼까?
나누기 하는 거.
나누기 하는 거는 사실 곱하기랑 똑같으니까 그냥 곱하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누기도 역수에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나누기 하는 거 해봤잖아. 마이너스 오엑스가 마이너스 십오입니다. 이거 구하려면 양변에다가 얼마 곱하면 된다고 했어요? 이놈의 역수.
마이너스 오엑스.
그치? 마이너스 오분의 일.
아, 오분의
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양변에다가 곱합니다. 라고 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곱한다라는 얘기 자체가 어, 마이너스 오라는 거를 나눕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맞잖아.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은 이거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로 변할 거잖아요. 음, 어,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지금 민수 많이 힘들어하는데 조금만 힘냅시다. 형능이도 힘들어할 것 같고 지금. 성준이는 지금 다 풀고 놀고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건우랑. 맞죠? 그러면 안 돼요. 같이 보면서 천천히 합시다. 어. 뭐라고요? 어, 기환이 아, 기환이 오랜만에 좀 보고 싶네요. 빨리 하고 나보세요. 음. 자, 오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저 두 문제만 더 풀면 될 것 같아. 음. 자, 오 다시 일 번. 자, A랑 B랑 서로 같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돼 있어. 자, 기역 한번 봅시다. 이거 두 개 서로 같을 수 있을까요? 기역의 좌변은 어떻게 했어요? 삼을 뺐다, 그치? 우변은 어떻게 했어? 삼을 더했어. 두 개 같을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기역은 제외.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삼을 뺄 거면 둘 다 빼고 삼을 더할 거면 둘 다 더했을 때는 서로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A랑 B랑 서로 똑같을 때 둘 다 삼을 더하는 거. A 더하기 삼이랑 B 더하기 삼은 서로 어떻다라고 할 수 있어? 같다라고 할 수 있다. 그치? 둘 다 삼을 빼는 거. A 마이너스 삼이랑 B 마이너스 삼도 서로 어떻다고 할 수 있어? 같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 마음대로 더했다가 뺐다가 하면은 같을 수 없습니다. 됐지요? 음. 자, 이 번 봅시다. 이 번 어떻게 돼 있어요? 니은, 니은, 니은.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이 에이, 이 비 마이너스 일이 서로 같다라고 돼 있어요. 이거 참일까 거짓일까?
참.
어떻게 만든 거야?
이 곱하기 b 빼기 일.
봐봐. 그치? A랑 B랑 일단 서로 같다라고 돼 있어요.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 비 마이너스 일 만들려면 양변에다가 먼저 이를 곱해. 이를 곱해도 등식은 그대로 성립한다, 그치? 그러니까 이를 곱하니까 이 에이고 이 비가 될 건데 두 개는 서로 같다 할 수 있다, 그치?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 거야? 일씩을 그냥 뺀 거다, 그쵸? 일을 빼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 비 마이너스 일이라고 될 건데 두 개는 서로 어때야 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삼 번 봅시다. 디귿 봅시다. 디귿. 디귿은 뭐라 돼 있냐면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B가 서로 같다라고 돼 있어. 이거 참일까 거짓일까?
참. 참.
왜 참이에요?
어, 둘 다 마이너스를 곱한 거는 마이너스 이.
어, 얼마 곱한 거야? 그치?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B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거 리을은요? 리을은 참이야 거짓이야?
뭐지?
거짓이다, 그치? 맞아. 왜 거짓이야?
어, A한테는 사분의 일을 곱했고 B한테는
그치?
사분의 A는 분수가 되고 B분의 사는 제곱이.
그치? 뭐 이상하게 뒤집혀져 있다, 그치? 얘는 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참인 것은 니은, 디귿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될 거예요. 음. 자, 육 다시 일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힘 좀 내봅시다. 음. 자, 다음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푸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요. 가, 나에서 사용한 등식의 성질을 각각 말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 보겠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사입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 자, 이거 써볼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사입니다. 해서 x값을 구하고 싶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뒤에 붙어있는 떨거지를 없애야 돼. 이 마이너스 이라고 붙어있는 떨거지를 없애야 돼. 떨거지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이라고 붙어있는 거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플러스 플러스
그치? 여기다가 각각의 변에다가 이 식을 더해버리면 되겠다. 그치? 이거 잘 안 보이겠다. 잠깐만 파란 색깔로 써줄게요. 여기다가 각각 아이고 어. 자, 이를 더해버리면 될 거야. 그럼 남는 거 뭐야? 삼 엑스는 육입니다 라는 거 남겠지? 자, 여기다가 뭐 쓰면 돼? 그래서 플러스 이, 여기도 플러스 이. 그럼 가에는 뭐라고 쓰면 돼요? 어떤 등식의 성질을 사용한 거야?
일 번.
어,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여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라고 하는 성질을 쓴 거다. 그치? 여러분들은 위에 있는 일 번 보고 한번 작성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등식의 성질 첫 번째예요. 스스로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선생님은 그냥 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봐봐. 삼 엑스는 육이에요. 그때 나는 x값을 구하고 싶어. x값을 구하려면 양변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얼마를 곱하면 돼? 삼분의 일을 곱하시면 되는데 삼분의 일을 곱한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기가 삼, 삼이 각각 들어가면 되겠지. 삼분의 일을 곱했다라는 거는 삼을 나눈 놈입니다 라고 생각해도 되겠다. 그쵸? 그래서 여기 나 자리에는 등식의 양변을 삼으로 나눕니다 라는 값을 쓰시면 될 것 같아. 등식의 성질 사 번 들어갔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겠나요? 음. 자, 삼으로 나눠봅시다. 그러면 짱짱 나누니까 좌변 남는 거 x는 이거 삼분의 육이에요. 약분하면 얼마 돼요? 어, 이입니다. x는 이입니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우리가 하는 백이 쪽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숙제는 일단은 백사 쪽까지인데요. 우리 집에서 이걸 시청하고 있는 친구들도 백사 쪽까지는 해갖고 오시길 바랄게요. 스스로 한번 매겨보시고. 음.
애들 안 오지 않아요?
아, 언젠가는 올, 게, 올 거니까 그때 오게 되면은 숙제 검사를 할 거니까 허둥지둥 그때 돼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시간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월 오일이었고요. 오늘까지 여기까지 해가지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
네.